여덟 시 이십 분에 옵니다. 오후에, 오후에. 다 여기서 먹다.
저거는, 저거는 이제 여기. 네, 다시 한번 해봐라.
아,
음.
살았네 이제.
어?
살았어요.
식사해라. 우리 식사 중인데. 그지? 식사하고 와야 되는데.
그래가
밥을 뭐하러 먹어?
아, 그렇지. 고기
나 모르게 안 먹는다.
일기가 넘어가면 안 돼요.
음, 알았어. 응.
일기가 넘어가면 안 된다니까. 또 멈춘 거야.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그냥 뭐.
운동하러 시면 놀러는 뭐 노고 달아 갔다 온 거지 다 아십니까? 그래서 지금 여기서 한 관광 우회할 건데.
아, 맛없으면 얘기해. 이제 막걸리 먹어야 뭔데.
뭐야? 나도 아니 먹을 만한가 안 먹을 만한가.
맛은 봤다고 얘기는 해야 되지. 맛도 안 보고 얘기하면 그렇잖아. 그러니까.
선생님 안 된다. 저기 저 그림이 딱 나와야 되는데.
양쪽에 손 들어. 아니 양쪽에 손 들어 언니도. 맨날 둘이서 얌전하게 찍지 말고.
오케이.
손 들어.
찍었어.
손 들어.
음. 그 손 놔, 이제.
어디? 어, 나는 평창. 평창. 강원도 평창. 일로 와, 셋이 한
안 된다 할 때 박아야 돼.
자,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어머, 이리 와.
저라도 믿지를 못해, 이거. 지금 오늘은 이 사진기가 고장 나가지고.
아니, 그 비켜줘야지.
비켜주면 되는데.
아, 알았어, 알았어.
자기 자리가 찾아 들어가. 왜 전부 다 그 직사다 이미.
아니, 아무리 찍으면 뭐 할 거야. 한 사람
아니, 아니, 난 또 다른 거야.
아니, 승질이 저거 왜 그래?
응.
아, 일본이 그래 가까워.
여기는 진짜 진짜 이거 천혜 자원이야. 오염이 진짜 오염이야.
아, 태극 들고.
와.
야.
야.
내려가자.
하나, 둘. 아니, 아니,
어제 하도 치더만 별거 다 돼버렸네. 조폭도 되고, 고함지르는 선수도 되고.
어떡해. 저 폭에다가 고함 지르고 다 찍혔어. 이제 큰일 났어. 어머! <laughs> 오빠 말도 들어가는 거야?
아니,
말 다 들어가.
어?
어떻게 저 폭소리 나버려.
이산이
근데 절을 갔다 온다고요?
가도 네 시간 충분히 간다. 자, 까불어봐. 아, 다 올라, 다 들어가, 어. 아, 궁디 드는 거다, 자. 어, 그래. 오케이, 좋아. 자, 더 까불어도 되고. <laughs> 됐어, 그만. 집으로 간 거야. 독도 방향이라는 저 표시.
아, 요거.
그래. 어, 이것도 넣고.
안경 벗으면 또 안 보이지.
어, 나와. 여기 나와. 응, 그렇지. 손을 딱 들어.
여기가 산악회나 여기가.
그래, 여기가. 어, 많이 있는데. 내가 찍었지? 누가 찍었어?
내가 찍은 거예요.
아니, 그.
없어, 마음에 드는 게 없어. 그래가지고 내가 내가
소리 나는
아, 한 번 더 까불었대. 이빨 한번 내고.
아, 근데 왜 그쪽에는. 아, 멋있어요.
이게 이제 여기서 제일 잘하는 내 보니까. 입 한번 벌리고.
이빨
아니, 입.
저거 사람이 죽어가는 그 피해는 있겠지만은. 아니. 이제 봐서.
아, 예. <laughs> 이제 봤어요, 지금. 아주 찍는 거 모르고 계속 난 내 핸드폰만 보고.
존나 존나. 아까 내가 야.
장여사 독사진 하나 찍었어. 입, 입 벌려.
아니, 기왕이면은 물을 맛있게 먹었으니까. 어머, 제 가방 갖고 왔다.
어쩌나.
아, 꽃새우는 이 등에 국화꽃이 피어. 그게 꽃새우.
그거는 이 죄송하지요.
아니, 뭐, 그러니까 이제 한해가 군더기가 찾으러 가더라고.
받았어? 어, 내가 아니 내가 바꿔.
내가 했어.
오, 오, 오늘을 믿어줄게. 알았어. 전화 아니야, 찾으러 온 건 아니다. 전화를. 그건 아니지, 참. 그러니까.
찾으러 간. 진짜 머리 아직 몰랐어요? 예수님이 내가 만들어.
그러니까 거기는 하지 말라고. 안 돼.
아니, 숙소에 꽂아내. 나 방귀를 왜 때리고 그래? 밥 먹다가.
아니.
거야, 때리지 마.
아이씨, 뭐 얼마나.
옥전이 또 실박했지, 지금. 아니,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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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사람은 안 들어도 니는 어쩌다가 욕을 많이 해가지고 다 듣고 있어. 어? 여기 내가 녹음 다 해놨어.
지워자, 좀 치워.
안녕하세요. 스타리위드 안녕하세요.
아이고, 저거 봐라, 저거 봐라. 아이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많이 많이 탔던 기억도 있어요, 그 선생님.
갈매기 바다 위에 날뛰지
아이고, 잘한다.
하나, 둘, 셋, 넷.
이게 더덕을 이제 나오고 딴 데 가면 막대기 주질 않지만 요
야, 삼십 초니까
여도 저린 게 있네.
내려 저 올라가야겠다.
이건 또 뭐야?
그러니까 보라고 하잖아.
좀 이따가 저 육회 뭐야 저 소고기에다가 저거 준디야.
옛날엔 지금은 설탕이 있지만 설탕이 없어요. 색깔 탔잖아요. 색깔 타가 알아 자꾸 이게 나오면 아.
근데
여기다 이게 양주보다 더 비싸나 이거.
이놈 단체 사진 한번 찍고
어, 단체 사진.
진짜 꽃 예쁘다.
잠깐만, 잠깐만.
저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더 벌려. 다리 더 벌려.
다리 벌리라고?
어. 옥자 더 벌리고. 옥자 더 벌려.
다리 찢어져.
어, 찢, 찢어지도 말고.
이미 찢어진 다리인데 뭐. 이? 새우깡을 갖고 와야 되는데.
저 밑에서 판다잖아.
새우깡을 가져다. 그러게 말이야. 아니야, 과자 있는데 뭐.
이 마을을 한번 보겠습니다. 천팔백팔십삼 년도에 마을로서 마을 이름은 북면 경포동이라고 부르는 다리는 연도교라고 부르는 다리가 되겠습니다. 이 섬은 울릉도.
아, 멋있다. 아, 시원하다.
오빠는 안 떨리지? 고기는 떨리지?